나슬도 사신나슬 보면은 그래도 멋있긴 해. 나슬이 형님들, 그쵸? 나슬도 나는 몰랐는데 이게 망토가 달려있더라고. 망토가 위로 올라가는 모습에서 망토를 이렇게 휘날리죠? 아, 이게 나슬도 이게 딱 각성만 되면은 진짜 좋은데 이게 각성이 또 되냐고 이게. 형님들 냉정하게 봤을 때 나슬 룩 어때요? 뭐 칼질이라든지 룩만 봤을 때 1tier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한 1.5tier는 되지 않나요? 나슬 정도면은? 뭐 말슬 이런 거에 비하면 황태자지. 나는 나슬 나쁘지 않은데 룩만 보면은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리는 변신이긴 해. 근데 형님들 봐봐, 지금 나슬이 지금 이러는데 아 이것보단 낫잖아요. 그렇지 않아요? 이거랑 이것보단 낫잖아. <laughs> 아, 이거보다가 나슬 보면 황태자라니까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면은 나슬이 얼마나 이뻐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 팬텀 나이트 있죠? 나는 팬텀 나이트가 생각보다 별로야 형님들. 그렇지 않습니까? 뭐 옵션을 빼고 진짜 그냥 룩만 본다면은 뭐 물론 팬텀이 되게 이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뭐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그냥 그래요. 못생겼어. 뭐 칼질이라든지 이런 것도 뭔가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어설픈 그런 느낌도 좀 있어. 칼질을 뭔가 기계처럼 한다고 해야 되나? 자, 요렇게 되고 그 다음은 이제 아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툰은 그래도 멋있긴 해. 아툰은 인정. 내가 그 나일 캐릭 하면서 이 변신을 그래도 한 2년 가까이 썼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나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좀 질린 변신이긴 한데 개인적으로 아툰이 이쁘죠. 그리고 또 이제 우리 형님들이 또 가장 좋아하는 변신은 뭐 당연히 요거 아니겠습니까? 드슬. 뭐 활을 들어도 이쁘고, 뭐 크로우 이도류를 들어도 이쁘고, 활을 들어도 이쁘고, 총을 들어도 이쁘고. 개인적으로 양손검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, 드슬은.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활드슬이 제일 이뻐요. <laughs> 아니 이거 말슬, 우리 NC분들 이거 말슬 진짜 말 한번 내리는 기능 만들어주시면은 우리 그 한 10만 말슬 유저분들 이거 환호성 외칠 것 같은데 진짜. 딱 가장 베스트는 이거죠. 딱 평상시에는 말을 안 타고 다니다가 여기서 소환을 하는 거지. 이동 중이나 이럴 때 소환해가지고 말을 타고 달리면은 이동 속도가 조금 더 옵션이 붙게끔. 그러면은 가장 베스트죠. 그런 말 하지마, 탈 것 나올까봐 걱정된다. <laughs> 아니, 리니지가 뭐 오딘도 아니고 뭐 탈 게 나오겠습니까 형님? 설마 리니지 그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탈 게 나오겠어? 혹시 지금 NC분들 뭐 뜨끔하신 거 아니죠? <laughs> 이게 딱 사진이 있네 형님들. 오, 딱 봐봐요. 화염데스. 난 이거 좀 별로야 이거. 생각보다 그렇게 이쁘지가 않아. 그냥 증오데스가 짱이고, 그 다음에 아리아울프 요놈도 요 놈이라고 해야 되나? 아리아울프도 이쁘죠? 아리아울프도 이쁘고, 그 다음에 또 이쁘게 생각하는 변신 중에 하나가 에오딘. 나는 에오딘 괜찮더라. 로엔그린도 나는 그냥 뭔가 좀 별로. 가만히 서 있는 건 이쁜데 또 최초의 그 여자 변신이잖아. 우리 형님들이 또 여자 그 캐릭터를 또 되게 좋아하잖아요, 린저씨들은. 근데 칼질 모션이라든지 이런 게 좀 나는 별로였어. 제가 생각하는 가장 베스트 드슬, 아툰, 증대, 에오딘. 네, 요렇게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리아 울프까지 해가지고 1tier. 그 다음에 2tier. 2tier 같은 경우에는 나슬, 치르, 팬텀, 드루가 정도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3tier는 솔직히 의미 없고, 가장 worst를 찾아본다면은 worst, 다크슬레이어, 요놈, 지옥데스, 다크아딘, 딱 요거 3개. 아, 저기 마커스가 있구나. 마커스 요놈까지. 네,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, 형님들. 네, 여기에 대해서는 뭐 태클 안 걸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가만 보면은 요 다크 시리즈들이 좀 많이 그거네, 형님들. 다크슬레이어, 다크아딘, 지옥의 데스나이트, 뭔가 이렇게 딱 이름 자체가 다크, 그 다음에 지옥, 뭔가 좀 암울하잖아. 어둡잖아. 좀 그러네. 게랭도 근데 제가 좀 게랭 변신을 좀 싫어하긴 하는데, 얘가 그래도 그 다니는 거 보고 막 사냥하는 모습을 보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아. 그 다음에 하딘의 영혼도 법사분들이 변신하면은 요것도 이쁘더라. 하딘의 영혼 막 가만히 있을 때 뭐 위에 나오는 뭐 이펙트라든지 요런 게 생각보다 되게 멋있더라고. 그 다음에 디바인도 한때는 이제 뭐 가장 좋아했던 변신 중에 하나인데, 디바인도 이제는 좀 물 건너 간 것 같고, 가드리아는 저는 솔직히 이쁜 거 모르겠던데, 가드리아보다는 형님들 달질이 더 이쁘지 않습니까? 자, 요렇게 해가지고 뭐 개인적인 네, 룩달, 전설 룩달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